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곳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생전에 누렸던 부귀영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큰 부귀와 영화를 누렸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들이 있는데, 그가 통치하는 속국에서 바치는 세입금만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였고 이를 지금 도량형으로 환산하면 이십칠 점 오 톤입니다.
금 일 톤이 지금 돈으로 뭐 칠천억 원 정도 될까요? 여기에 이십칠 점 오를 곱하면 이십조 원 정도가 됩니다. 세입금, 속국에서 받는 수입만 해도 이렇게 엄청난데 여기에 더해 무역상과 객상들을 통해서 올리는 국가 수입도 엄청났을 겁니다. 이런 경제적 풍요를 바탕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부를 누렸는지를 표현하는 장면들을 이십 절에서 솔로몬이 궁전에 사용하는 모든 그릇이 다 금그릇이었다는 것입니다. 금도금한 게 아니고 진짜 그릇 전체가 순금이었다는 거죠. 만약에 밥을 담는 밥공기 하나를 금으로 만들려면 몇 천만 원 할 겁니다. 엄청난 거죠? 금그릇에 밥 먹는다고 행복할까요? 마음이 행복해야 되겠죠? 그래서 솔로몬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십칠 절에도 보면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다 기록하고 있는데요. 또 군사력을 평가할 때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기마병의 숫자인데 마병이 무려 만 이천 명이었다고 한다면 군사력도 엄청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애굽강까지 솔로몬의 통치하에 모두가 들어갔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소유한 적이 되는 겁니다. 이 넓은 영토에서 엄청난 세금과 조공을 받았으니까 이런 부귀영화가 가능했던 거죠. 우리 역사를 표현하자면 광개토대왕 정도 되었다고 봐도 될 겁니다. 게다가 솔로몬은 정식으로 혼인해서 왕비로 삼은 여자가 칠백 명, 그냥 예쁘다고 드린 첩이 삼백 명, 무려 천 명이나 된 아내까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하나면 족한 것이지만 천 명이나 되는 아내들이 있다면 행복할까요? 어쨌든 솔로몬이 누린 이 부귀영화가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 보았을 법한 복의 주인공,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이었던 솔로몬도 왕위에 오른 지 사십 년 만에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인간은 영원한 존재가 아님을 잘 보여주죠. 또 완벽할 수도 없는 것이 그의 인생 후반부는 그에게 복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행하는 불경죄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물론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세 사람 모두 사십 년을 왕위에 재위하게 되는데 사십 년은 아주 이상적인 통치 기간으로 우리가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나름대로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그럼에도 인생 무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신앙적인 표현은 아니지만 세상 부귀영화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솔로몬의 죽음 역시 인생 무상의 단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솔로몬은 그렇게 자신이 깨달은 인생과 신앙의 매우 중요한 교훈들을 총망라한 지혜의 책인 잠언을 집필합니다. 잠언을 읽어보면 일종의 신앙 성공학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혜로운 교훈들이 가득 들어있지만 여기에는 인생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그가 인생 말년에 썼다고 하는 전도서의 경우에는 죽음에 대한 진지한 접근이 담겨 있습니다. 전도서는 이렇게 시작하죠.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솔로몬은 자신의 인생 말년에 자기가 누렸던 그 모든 영화와 쾌락과 삶의 시간들이 한마디로 헛된 것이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맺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며 인생의 참된 의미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솔로몬과 같은 지혜도 없고 부귀영화도 누리지 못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만큼은 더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도 이렇게 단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이미 우리는 솔로몬보다 더 큰 사랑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솔로몬에게 냉장고가 있어서 사시사철 과일을 먹었겠습니까? 비행기 타고 외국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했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솔로몬 이상의 풍요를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태어나서 구원의 은혜를 이미 맛보고 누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솔로몬의 부귀영화를 보면서 그것이 부러울 법도 하지만 그러나 엄밀히 생각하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것이 솔로몬보다 더 복받은 삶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주님 때문에 이미 구원을 받았고 주님 때문에 이 땅에서 많은 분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며 늘 우리 삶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하나님 주신 이 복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만족하며 행복한 삶을 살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